미북 실무회담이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미국과 북한은 회담 결과에 대해 상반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 생생토크에서 전해드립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전해드리는 RFA 자유아시아 방송의 생생토크입니다. 6개월 만에 미북 대화 열차가 다시 달릴까 하는 기대가 있었지만 결국 이번에도 no deal이었습니다. 취재기자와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양희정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하노이 정상회담 2월 말에 있었고요.
네, 네, 네.
그것도 no deal. 그래서 7개월 만에 이번에는 실무협상을 하자라고 해서 유럽 스웨덴 수도 스톡홀름에서 만났잖아요.
간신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또 뭐 no deal이었습니다.
네.
먼저 북한 반응은 어떤지 살펴볼까요?
그러니까 하노이 정상회담 때와 마찬가지로 이제 북한은 비핵화 조치를 싱가포르 정상회담 이후에 취한 비핵화 조치에 대한 상응 조치를 먼저 해달라. 그리고 이제 미국의 경우에는 그 최종 end state, 최종 단계까지 이르는 전체적인 이정표를 주고 그거에 대한 이제 상응 조치를 하겠다라는 그런 두 가지 안이 이제 충돌했다는 것으로 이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네.
북한의 경우에는 이제 김명길 그 외무성 순회 대사인데요. 이번 수석 대표로 이제 참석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시다시피 회담이 끝난 후에 이제 다시 귀국길에 올랐을 때는 미국이 이제 준비한 게 없다. 창의적인 그런 방법으로 우리 회담에 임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불만을 굉장히 터뜨리면서 새로운 방법도 없었고 또 창발적인 해결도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무슨 신호를 보냈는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의아함을 나타내면서 판문점 100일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제 셈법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웨덴이 이제 다시 재개를 한 2주 후에 다시 이제 미국이 다시 만나서 실무 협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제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북한 측에서는 과연 100일 가까이 99일 동안 창의적 해법을 발견하지 못했는데 2주 만에 뭐가 되겠느냐라면서 굉장히 불만을 그러면서 이제 나타내면서 연말까지 만약 미국이 새로운 접근법, 새로운 방법을 가지고 오지 않으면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면서 아주 으름장까지 놓고 그랬습니다.
미국 정부의 입장은 또 어땠나요?
이제 미국 국무부의 그 모건 오테이거스 대변인이 발표한 바에 의하면 8시간 반 동안 북한과 대화를 했고 우리는 창의적인 방법을 가지고 이제 대화에 나섰다. 그러면서 또 이제 북한과 건설적인 대화를 했다. 좋은 대화를 나눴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북한 측에서는 또 그 말에 대해서 미국의 입장하고는 그 미국이 전혀 회담의 그 내용을 반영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반박까지 나서면서 굉장히 설왕설래하는 그런 설전이 이어졌는데요.
자, 그러면 2019년 말미까지 끝까지가 이 협상의 시한이라고 북한은 엄포를 놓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실무협상 그리고 결국은 정상회담을 하면서 결과를 도출해야 될 텐데 전문가들은 뭐 어떻게 보고 있나요?
맞습니다. 네. 벼랑 끝 전술로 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오랜 경험을 가지고 또 북한은 많은 오랜 세월 동안 이제 또 그 인물이 바뀌질 않기 때문에 굉장히 협상에 능한 달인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협상 전망이 사실 쉽지는 않을 거다. 그런 분석을 내놓기도 하고요.
네.
에반스 리비어 이제 전 국무부 동아태 담당 수석 부차관보는 이런 이제 북한의 그 벼랑 끝 전술이고 옛날의 그런 전술을 다시 사용하는 거다. 이런 이제 분석을 내놓기도 했고요.
예.
네.
그런 어떤 전략적인 측면에 대한 전망을 해주셨는데 혹시나 어디까지 합의할 수 있을 거다, 뭐 이런 거에 대한 전망은 있을 거죠?
네. 70년 동안이라고 이제 국무부에서는 성명에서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만큼 이제 이들 간의 간극이 크기 때문에 이 한 번의 실무 협상으로 될 것 같지 않다. 그리고 정상회담이 열린다 그래서 거기서 커다란 합의가 될 것 같지 않다라는 그런 말하자면 좀 회의론이 좀 더 많다고 볼 수 있고요.
네.
또 북한이 연말로 이제 시한을 정한 거는 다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에 이제 재선이 있기 때문에 그 선거 운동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가 더 많은 것을 지금 막 요구를 하면 그거에서 뭔가 압박을 받아서 우리하고 더 이렇게 금방 정상회담도 열어주고 또 SLBM이라든가 이런 도발을 좀 암시하는 그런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김명길 대사가 이제 귀국길에서 그렇게 뭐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암시하는 그런 발언까지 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다시 정상회담을 할 것이다라는 그런 이제 그 의도를 갖고 있지만 또 외무부에서는 통일전선부처럼 합의 없이 뭔가 끝나는 것보다는 차라리 어렵더라도 그냥 꼬면서 그냥 이렇게 가는 거, 강경 노선을 취하는 게 낫다라는 그런 이제 태도를 계속 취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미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이제 핵실험을 유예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북한에서 어떤 외교적 업적으로 이미 이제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북한과 내년 재선 선거 이전에 다시 정상회담을 해야 될 어떤 동기부여가 좀 부족하다는 거죠.
네. 네, 양희정 기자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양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북한 핵 문제 해결을 위한 미북 대화 올해 말까지라는 시한은 있지만 미북 실무 협상이 별 성과 없이 끝나면서 당분간은 두 나라의 힘겨루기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생생토크 오늘은 스톡홀름에서 열린 미북 실무 협상의 결과 그리고 미북의 상반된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